회전교차로에서 들어가는 차는 도는 차에게 양보를 해야 됩니다. 도는 차 우선입니다. 내가 돌고 있는데 나가는 차는 우측 깜빡이 켜고 도는 차, 도는 차를 보내주고 나가야 돼요. 여기는 복잡하네요. 오, 오거리네요, 오거리요. 남해대교, 남해인가요? 사천포. 여기 어디죠? 어딘가 보겠습니다. 남해군 남해읍, 네, 남변사거리. 남해가 참 경치도 좋고요. 네, 근데 서울에서 가기는 좀 멉니다. 사천으로 통해서 가려고 그러면 서울에서 네 시간 반, 네, 거진 다섯 시간 걸립니다. 창선, 창선대교도 있고 남해대교도 있고. 자, 여기서 일어난 사고인데요. 어떤 사고인지 보시겠습니다. 블박차 교차로 들어갈 거예요. 회전교차로. 트럭 한 대 나갔죠? 또 한 대 나가죠? 또 한 대 나가죠? 쾅! 이 차가 나가려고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블박차가 들어가잖아요. 나가는 차는 나가는 차가 양보를 해야죠. 블박차 돌고 있으니까. 돌고 있을 때 들어가는 차가 양보해야 되고요. 돌고 있을 때 나가는 차가 양보해야 됩니다. 근데 그냥 튀어나왔어요. 이 사고에 대해서 보험사에서 뭐라 그럴까요? 보험사는 칠 대 삼, 팔 대 이 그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요. 아, 육 대 사라고 그러네요. 상대편 보험사는 육십 대 사십, 우리 보험사는 구십 대 십. 근데 블박차는 백 대 영을 생각합니다. 현재 분심이 올라가 있대요. 저는 뭐라고 답했을까요? 제가 몇 개 답변 드린 게 있습니다. 여기서 차가 일 차로, 이 차로, 삼 차로 돌고 있는데 블박차 이렇게 돌고 있는데요. 여기서 뒤에서 치고 나온 거. 이거 백 대 영이에요. 예. 내가 돌고 있는데 내 뒤에서, 뒤에서 그냥 깜빡이 당기고 내가 돌고 있는데 벅 때리면 그건 백 대 영입니다. 또는 같이 이렇게 돌고 있었는데 같이 돌다가 이 차 갑자기 푹 때려도 그것도 백 대 영이에요. 그럼 지금 몇 대 몇일까요? 지금도 내가 돌고 있는데 상대차가 치고 나왔으니까 백 대 영일까요? 이번 사고는 좀 다릅니다. 왜냐하면 앞에 몇 대가 나갔죠? 트럭 나갔죠? 노란 버스 나갔죠? 또 스타렉스 승합차 한 대 나갔죠? 그 다음에 나왔어요. 그럼 줄줄이죠, 줄줄이. 비보호 좌회전일 때도요.
내가 들어가는데 갑자기 좌회전. 여기서 내가 들어가는데 갑자기 좌회전 푹! 백 대 영이에요. 근데 내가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좌회전 한 대 갔어요. 또 좌회전 대 갔어요. 또 좌회전 대. 그런데 여기서 줄줄이 좌회전이 들어오면은 어, 저 뭐야 뭐야 뭐야? 속도를 줄여야 돼요. 내가 가는데 차 한 대 빠져나가고 또 아직까지 요 차 여기 있어요? 요 뒤에 오고 있어요? 그러면 요 차가 줄줄이 앞에 차를 따라서 들어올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래서 줄줄이 좌회전일 때는 만약에 내가 가는데 차가 한 대 빠져나가고 완전 빠져나갔어요. 텅 비었어요. 그래서 여기 차가 와요. 이럴 때는 내가 가도 됩니다. 이렇게 가는데 딱 들어오면 백 대 영이에요. 근데 아직까지 빠져나가지 못한 차들이 있는데 내가 뭐야 하면서 달리다가 그 다음에 들어온 차랑 사고 났을 때는 줄줄이 좌회전에 좀 조심하지 왜 안 했느냐. 그래서 블박차에게도 상황에 따라서 십 내지 이십 퍼센트 잘못이 인정될 수 있는 겁니다. 지금도 같은 내용인 것 같아요. 블박차 들어가는데 보세요. 블박차 들어가고 있는데 트럭 나갔죠? 노란 차 나갔죠? 스텔스 나갔죠? 또 나올지도 모르잖아요. 또, 또 이렇게 줄줄이. 줄줄이에 대비해서 어, 혹시 내가 이미 돌고 있는 것도 아니고 막 들어가서 막 도, 도, 회전이 막 시작되는 부분이니까 혹시에 대비해서 된다는 측면에서 블박차 빵은 아닌 것 같아요. 씨씨티비 한번 보실까요? 씨씨티비. 다시 처음부터요. 자, 노란 차 나가고 블박차 이때 들어가죠? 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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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. 저렇게 줄줄이 나오는 차가 있을 수 있잖아요. 거기에 대비를 해야 됩니다. 우리나라 씨씨티비 참 좋습니다. 아주 그림은 이렇게 그려주셨는데요. 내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이번 사고 회전교차로에서 나가는 차가 돌, 도는 차에게 양보를 해야 되지만은, 그러나 지금처럼 여러 대가 복잡한데, 복잡하고 또 여러 대, 여러 대가 쪼르륵 나갈 때는 나도 어, 어, 계속 나오네? 또 오면 어떡하지? 또 오면? 거기에 대비해야 돼요. 이 영상은 아주, 아주 저 유용한 영상입니다. 보시죠. 자, 차 한 대, 내가 들어가는데 이때. 지금 이 차 한 대, 두 대 나갔잖아요. 그럼 또 그런 차가 있을지 몰라요. 그럼 이 차도 들어가면서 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블박차에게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? 네, 육 대 사까지는 아니고요. 이십 퍼센트 정도 있어 보입니다.